안녕하십니까, DIY 본세계 주연발입니다.
장국현!
오늘은 여기 우리 방문 손잡이 교체 방법 그리고 몇 가지 주의하실 그 사항들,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서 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레바하고 바깥쪽 레바를 잡아주는 볼트가 거의 두 개씩 있어요. 그리고 예,
잠그, 잠그는 쪽에 있죠, 항상. 이게 바깥쪽에 있으면 도둑놈이 풀지.
네, 그렇죠. 요 볼트 두 개만 풀어주시면은 도어록은 해체가 다 됩니다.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latch 부분은 피스 두 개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피스 두 개만 푸시면은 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latch 커버가 있고, 그 다음에 latch, 여기 latch 보시면은 latch 뭉치고 여기 앞쪽이 이제 들어가는 게 latch입니다. 요걸 또 이렇게 돌리실 수 있어요.
음, 방향에 따라서.
방향에 맞게끔. 지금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뭐 저쪽에서 안쪽에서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렇게 돼야 되겠죠. 보시면 대부분 그 latch 뭉치 쪽에 보시면은 문 안쪽이라는 글씨라든지 아니면 in이라는 글씨가 있어요. 그러면 그게 문 안쪽, 방문, 방 쪽이죠. 그럼 네,
잠글 쪽. 표기가 없는 것들이 간혹 있는데 그런 거는 이 버튼, 버튼 구멍이 있는 쪽에 문 안쪽이 되겠죠.
네, 그렇죠. 네. 설치는 해체 방법 반대로 해주시면 똑같아요. 이렇게 latch를 먼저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latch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latch 커버를 피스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러면은 다 도어록 레버도 거실 쪽 거, 방문 쪽 거 아까 말씀드렸죠. 피스 볼트가, 고정 볼트가 두 개 구멍이 있는 게 방문 안쪽 겁니다. 네, 홈에 맞게끔 끼워주시면 돼요. 끼워주시고 어, 레버 수, 수평이 맞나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고, 네. 다음에 네, 볼트를 도어록 설치하실 때 여기 안쪽 레버하고 바깥쪽 레버 이거 고정하는 볼트 있지 않습니까? 요 볼트를 너무 꽉 조여 주시면은 나중에 latch가 뻑뻑하게 돼요. 그러면은 문이 닫, 닫혔을 때 이렇게 뭐 레버를 움직이기도 힘들고 조금 안 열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실 수도 있, 있으니까 적당히 조아 주셔야 돼요. 적당히. 자, 레버 설치가 다 됐다 그러면은 잠금 버튼을 넣으셔가지고 돌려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돌려주면 안 돌아갑니다. 눌러보고 해보고 이렇게 눌렀을 때는 네, 바깥쪽 레버가 안 움직이죠. 한쪽 레버는 제끼는 순간 이게 딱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은 설치가 끝납니다. 자, 방금 설치한 그 도어록 같이 이렇게 아래로도 열리고 위로도 열리고 그 아래 위 양쪽으로 열리는, 열리는 도어록이 있는 반면에 그런 제품들은 위로는 안 제껴져요. 아래로만 제껴져요. 이런 것들은 저희 상품 상세 페이지에 보시면은 한쪽 방향으로만 열린다 이런 거 잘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실수로 방문 안쪽이 잠겼을 때는 이게 레버가 안 돌아가요. 원래는 안 잠기면은 이렇게 latch가 들어갔다 나갔다 제끼면 해야 되는데, 이렇게 했을 때 문이 탁 닫히면은 바깥에서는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열려요. 그럴 때 보면은 바깥쪽 레버 쪽에 구멍이 하나 있어요. 아, 구멍에 송곳이라든지 그 우리 볼펜 보면은 볼펜 심 있잖아요. 볼펜 심.
젓가락으로 돼.
네, 젓가락으로도 되고 그런 걸로 이렇게 톡 눌러주면 돼요. 눌러주면은 이게 레버가 튀어나왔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열리는 거죠. 이렇게 설치한 도어록 보시면은 커버가 이제 고정이 된 일체형 커버, 일체형 도어록이 있는 반면에 그 이런 제품들 커버가 지금 따로 있어요. 이거는 이중 커버로 돼 있는 거고, 커버가 또 이런 식으로 하나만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설치를 했다고 가정하에 다 잠그신 다음에 커버를 이쪽 도어록 쪽을 넣어주시면 돼요.
안쪽 커버, 그리고 이중 커버니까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런 경우에는 반대로 풀어서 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는 커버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잠그는 커버식이었는데, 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홈이 있어요. 이게 홈이 보일라나 모르겠네. 드라이버, 마이너스 드라이버, 그러니까 일자 드라이버로 살짝 넣어주시고 홈 사이에 이렇게 제껴주시면은 살짝 들려요. 그러면은 손으로 벗겨주시면 돼요.